이뻐요. 오, 예쁘시다.
미모 담당입니다. 미모 담당.
아, 예. 이 빛이 있어서 잘 껌껌해 보이기도 하고.
그러니까 진짜 사진 같은 사진.
예, 지금 등산 모임에서 오셨잖아요.
네.
예. 예, 총무님이세요?
네.
아, 그래요? 아, 총무님 한 말씀 하시죠. 총무님 한 말씀.
사랑합니다.
아, 여기가 어딘지 알고 오셨어요?
아, 전 회장님이 소개해 주셔서 왔고요.
음, 음,
오니까 다 예쁘고 카페도 정말 예쁘고 멋있으시네요.
음.
발음이 안 돼.
아이고, 아유, 감사합니다. 아니, 왜냐면 사람들이 저를 보면 이렇게 어려워하시더라고.
말도나 30년 팬이라고 얘기하지.
<laughs>
얘기했잖아, 오기 전에.
이 지금 전 회장님이 소개했다고 오는데, 오늘 어떻게 생각보다 그 숫자가 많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
아, 원래 우리 회원이 205명인데요.
네.
아, 잠시 지금 뭐 문제가 좀 있어서 오늘 급조를 해서 14분만 오셨습니다. 다음 달 모임에는 한 150명 모시고 우리 그 이스타 가게를 한번 다시 찾으렵니다.
오. 예, 이스타라고 하면 누군지 모릅니다.
이진관 그 가수님 가게를 한번 다시 한번.
아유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여기가 혹시 어딘지 아세요?
여기요?
응.
예,
지금 앉아있는 곳이.
예, 이 잠깐.
아니, 숲을 그리다. 숲을 그리다의 커피숍이죠.
아, 예, 아, 네네네.
예, 예. 이진관?
네.
이진관이 생각이 안 나는 거 아니에요, 지금?
아니요. 여기 카페 이름을 봤거든요.
아니 근데 저기 진짜 저 처음 진짜 많이 빈 했는데
예. 아, 그래요? 제가 이 노래 불렀어요. 아까 방금 나왔잖아요.
네.
인생은 미완성 쓰다가 많은
그러니까요.
되게 좋아했거든요.
편지 그래도 우리는 곱게 써가야 해.
저기
이 노래 불렀습니다, 제가. 하여튼 만나서 반갑고요. 우리 이렇게 늦게 오세요. 어디 갔다 왜? 어? 아니, 어디 갔다 이렇게 늦게 오세요? 한 바퀴 돌고 오셨어요?
이진관님하고 이렇게 <laughs>
예, 저랑 사진. 아, 그래요? 아, 또 오늘 만나서 반갑습니다. 오늘 산악회 이름이 뭐예요?
영통사랑 산악회입니다.
영.
영통사랑 산악회.
아, 영통 산악회.
네, 영통과 광교의 정을 함께 나누는 곳.
영통 산악회?
예, 영통사랑.
잠시만 숨 들이쉬고 이렇게 가지고.
영통 산악회.